물냉이는 십자화과 채소로 영양 밀도가 매우 높아 자연 비타민이라 불릴 만큼 다양한 효능을 가지고 있습니다. 주요 효능과 효과를 정리해드릴게요. 항산화 및 항암 효과. 비타민C, 베타카로틴, 폴리페놀, 이소티오시아네이트 풍부하며 활성산소 제거하여 세포 손상 예방에 도움을 주고 특히 유방암, 대장암, 폐암 예방에 도움을 주는 성분으로 연구됨. 혈액 맑게 and 혈관 건강. 철분, 엽산, 비타민 K 함유. 혈액 생성과 순환 개선하고 혈전 형성 억제, 고혈압, 동맥 경화 예방에 도움을 줍니다. 면역력 강화. 비타민C 함량이 높아 감기 예방과 피로 회복에 도움을 주고 염증 완화 효과를 줍니다. 간 해독 및 숙취 완화. 간 해독 효소 활성화하고 알코올 분해를 촉진하고 예로부터 해독 채소로 사용됩니다. 피부·노화 방지. 항산화 성분이 피부 탄력 유지에 도움을 주고 콜라겐 합성 도움과 잡티주름 예방에 긍정적입니다. 다이어트 및 장 건강. 저칼로리 식이섬유 풍부하며 포만감을 주고 장운동 촉진, 변비 예방에 도움을 줍니다. 뼈 건강. 칼슘, 비타민 K 풍부하며 골밀도 유지에 도움이 되고 골다공증 예방에 도움을 줍니다.